덮었다는 방조입니다.
그거는 공범이죠.
네, 공범이에요.
그래서 저는 모든 죽음의 원인을 정확하게 밝히는 것은 그것이 오히려 고인에 대해 일말의 명예라도 지켜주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지방경찰청은 저희가 오늘 이 고발장을 반드시 좀 신중하게 검토해서 이 방조 혐의를 놓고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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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서정혁 뭐 서울시장 직무대행이지만 서정혁 부시장, 그리고 6월 20일에 임명이 돼서 뭐 자기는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김무영 부시장, 그리고 직전 여성 정무부시장으로서 사실상 이번 사태에 결정적인 책임이 있는 문미라 부시장, 전 부시장, 그리고 저희가 이름을 적시해서 고발을 하지 않았지만 세 사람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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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서실에 세 사람, 특히나 이 피해자에게 마치
네.
도움을 요청 받았는데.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할아버지도 아니고 할머니가 손녀 귀여워서 그러는 거다.
네. 아, 그 멘트는 굉장히 심한 멘트였어요.
네, 굉장히 심한 멘트죠. 그러니까 박원순이 할머니라는 얘기예요. 네, 네, 네.
자, 근데 이건 뭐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올라가 보니까 버려진 점퍼가 하나 있긴 있습니다. 버려진 점퍼가 나온 김에.
어제 입고 나온 게 이 색깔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만약 그거라면 사실 이건 경찰이 가져가야겠죠.
네, 이걸 당연히
그렇죠, 가족이죠.
예,
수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요거는 제가 봤는데 버려진 지 상당히 오래된.
예,
오래된 점퍼.
네.
버려진 점퍼가
네.
그래서,
근데 저기까지 내려가긴 좀 힘들겠죠?
바로 저 위에 있습니다. 아유, 못 가요, 못 가.
너무 험해요.
저희가 또 우리 이중이 있는 데랑 여기랑 가깝네?
일로, 네, 일로 오기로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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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가 차 있는 데로 가야 되니까.
네.
네, 숙정문 안내소를 통과해서 내려올 거라고.
네.
아, 그럼 여기서 기다리면 됩니까?
네.
네, 제가 일로 오라고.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하죠, 뭐.
아, 그러면 여기서, 네, 여기서 마무리하죠.
네.
네.
아, 네.
네. 아, 하여튼 또 이렇게 한번 이 길을 걸어보니까 정말 좀 이런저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네. 네, 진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좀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안타깝다는 생각도 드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랑도 어떻게 보면 누구보다도 많이 싸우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네.
정말, 정말 악연이죠.
근데도 결국, 근데 참 그 마지막 순간은 참 허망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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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허망하게. 특히 가로세로 연구소 빨리 정리해 라는 말을 끝으로 거의 유훈이 된 게 아닌가.
네. 네.
아, 그 헬마우스가 그 영상을 내렸더라고요.
네네.
네, 그 영상 삭제했어요.
네. 헬마우스도 일말의 책임을 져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자, 어떻게 뭐 여기서 마무리 지시죠. 저희가 딱 50분을 지금 <laughs>
네.
네.
중단을 했네요.
네, 네.
네.
하여튼,
저희가 지금, 갈 수 있는, 현장에 가까이 다가가실 최대한까지 지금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여기 옆에가 이제 숙정문인데, 기사에 나온 숙정문은 저기는 이제
그런데 너무 험악해서, 네. 네.
못 들어가네요.
군사통제구역이기 때문에 박원순 시장도 못 들어갔을 거고, 그 저기 잘 아시는 분의 안내에 따르면 여기서 팔각정 쪽으로 내려와서
네, 못 들어가는 지역이고. 네.
네.
여기 노무현 대통령의 조림석을 보고서 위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갔다.
네.
올라간다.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박원순 시장의 코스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게, 근데 좀 사실 수색하기 힘들었겠네요.
네.
진짜 힘들어요, 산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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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보세요.
그리고 거기가 아니라 거기서 더 내려가서 좀
네,
그러니까.
있는 데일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 카메라로 갈 수 있는
네,
네.
최대한까지 왔고, 네, 오늘 이렇게, 박원순 시장의 마지막 루트를 따라서 와룡공원에서부터 지금 여기 노무현 대통령 개방기념 조림비 있는 데까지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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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면서 서울시의 현재 상황, 그리고 피해자에게 5년간 강제추행이 계속되는데도 불구하고 서울시에서 이 모든 상황을 침묵시킨 그 카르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이따 7시에 가면 더 자세한 방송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저 시청자분들, 뭐 대한민국에 계신 여러분들과 또 세계적으로도 많은 교포분들도 보고 계신데, 특히 서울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대한민국에 지금 만연해 있는 특히나 짧은 시간 내에 충남지사, 부산시장, 서울시장을 정치적으로 사망에 몰고 간 이런
네. 네. 네.
다음 주면 이제 경기도지사도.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 정권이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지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현장에서 보내드린 방송 여기까지 하고 이따 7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